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2023년 5월 15일 네, 월요일이고요. 네, 위메이드와 위믹스와 네, 나이트크로우와 네, 관련 소식을 모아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네, 전자공시 나왔어요. 위메이드 기업설명회 개최. 일시는 5월 18일부터 25일까지 한 일주일 하네요. 시간은 10시부터 18시까지 하는 거고, 장소는 국내 및 홍콩, 홍콩에 가는군요. 대상자는 국내외 기관 투자자고, 실시 목적은 회사 소개 및 주요 사업 현황에 대한 투자자 이해 증진이고, 첫 번째로 국내 NDR을 진행한다. 그래서 18일날 19일날 하고, 해외 IR 행사를 참가하는데, 골드만삭스 테크넷 컨퍼런스 아시아 퍼시픽 2023에 참가를 한답니다. 5월 24일에서 25일. 해외에서 뭔가 좀 어필을 잘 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국내에서 구글 매출 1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앱스토어도 지금 1위를 하고 있고 양대 마켓을 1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어필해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재료가 있어요. 물론 1분기 실적은 안 좋지만, 네. 어쨌든 주식은 미래를 봐야 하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굉장히 잘 된다는 게 위메이드한테는 지금 최고의 무기다. 그리고 후원기관은 미래에셋증권, 골드만삭스 증권이다. 그래서 네, 18일부터 25일까지 IR 있답니다. NDR 국내 및 홍콩에서. 다음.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셨고 요구하셨고 그랬던 이제 위메이드의 성명, 네, 그게 발표가 됐습니다. 당사 허위 사실에 대한 대표이사 명의 입장. 최근 언론 보도된 사안으로 당사 위메이드와 위믹스 프로젝트의 성원을 보내주시는 주주분들, 위믹스 커뮤니티 투자자분들, 그리고 당사 위메이드 블록체인 사업의 지지를 보내주시는 많은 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송구합니다. 당사 위메이드가 국회의원에게 위믹스를 불법으로 지원하거나 투자 관련 내부 정보를 제공하였다는 취지의 보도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당사 위메이드는 가짜뉴스를 생산 및 유포하는 행위에 엄정하게 대처하고 민형사상의 모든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위메이드 대표이사 장현국 배상 해가지고, 오늘 한 오후 한 5시인가 6시? 네, 그쯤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괜찮은 시기에 한 것 같아요. 뭐 지난 주중에 했으면은 뭔가 지난 주중에는 뭐 엄청나게 좀 혼탁하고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너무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뭐 airdrop이 뭐 그걸로 로비한 거 아니냐, 무상으로 뭐 줬다 뭐 이래 해가지고 뭐 그걸로 엮으려고 하는 게 그 어떻게 보면 무지한 거에서 이어지는 건데, 그런 것까지 막 말도 안 되는 억측을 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이런 성명을 발표했으면 좀 안 먹혔을 것 같고, 지금 주말을 통해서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정리가 됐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다 뭐 이런 것들이 직간접적으로 나왔고, 그런 걸 통해서 어떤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그 김남국이 그 정보를 받아서 뭐 어떻게 해가지고 위믹스를 그 자산 증식에 이용하는 데 썼다. 그러니까 엄청 저점에 사가지고 남들 알지도 못할 때 사가지고 막 고점에 그 끝에 가서 막 팔아가지고 그런 뭐 위믹스로 뭐 60억을 만들었네, 뭐 80억을 만들었네, 뭐 120억을 만들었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아니라는 게 좀 드러났고, 어떤 그런 이동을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런 위메이드의 입장을 발표한 게 좀 그래도 먹히지 않나 싶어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난주 중에 했으면은 뭐 이거 말해도 믿지 않겠죠. 네. 근데 좀 어느 정도 드러난 다음에 이거 하니까 좀 정리가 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위메이드 국회의원 위믹스 지원 전혀 사실 아니야. 그래서 연합뉴스에서 뉴스를 또 다뤄줬고, 그래서 제가 아까 검색한 걸로 보면은 지금 이 뉴스 위메이드 국회의원 위믹스 지원 전혀 사실 아니다. 이 위믹스의 발표, 위메이드의 발표가 지금 뉴스로 한 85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100개 이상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그 정도면은 아실 분들한테는 다 알려졌다. 네, 이런 내용이. 그리고 이 위메이드에서 이 허위사실 이거 아니다라는 거 발표하면서 위믹스가 좀 반등을 했어요. 그 순간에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간을 보면은 5시 30분 이후로 이렇게 올랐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치고 올라왔다는 거, 위믹스가. 물론 가격은 지금 말도 안 되게 엄청 낮지만은, 네.
그리고 네. 그리고 그 전에 한번 말을 했죠. 네, 위메이드 위믹스 국회 로비설에 사실무근 반박. 이게 한번 나왔는데 그때는 좀 잘 안 먹혔던 것 같고, 네, 오늘의 뭐 이거 이 성명은 조금 뭐 잘 먹히는 것 같고, 네. 그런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 어쨌든 여기서 말한 그 가짜뉴스의 주요 내용은 이제 국회 로비설이죠. 위메이드가 국회 로비를 했다. 그런 내용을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이 이야기를, 이 비슷한 위믹스 국회 로비설 이야기를 한 사람은 한 3명 정도 되는데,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이야기한 분은 여기 이제 이 뉴스에서 또 따로 다뤘지만, 네, 게임학회에서 그런 주장을 강하게 했고, 한 번 한 게 아니라 한 나흘에 걸쳐서 처음에는 이제 뭐 어떤 뭐 전화 인터뷰나 서면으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그 언론에 직접 그 나와가지고 직접 얘기했습니다. YTN이라든지 SBS라든지 그런 곳에 직접 출연을 해서, 네, 좌담 형식으로 하면서 이제 위메이드가 국회 로비를 했다, 이런 주장을 강하게 했습니다. 한국 게임학회에서. 근데 이제 조금 그 저 입장에서 납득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 국회 로비설 뭐 그거를 한 주장을 한 이유가 위메이드 뭐 위믹스가 이제 P2E 게임에서 업계 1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해가지고 뭔가 이제 그 정확한 어떤 뭐 팩트나 뭐 이런 거에 그 어떤 뭐 증거 자료나 이런 게 아니라 뭔가 그런 정황을 보고서 이렇게 좀 뭔가 확신하고 해서 이렇게 위메이드를 얘기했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됐고, 그리고 이제 P2E 관련, 블록체인 관련, 코인 관련 하는 게임 회사가 뭐 위메이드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넷마블도 있었고 컴투스도 있었고, 그리고 뭐 중소기획 게임사 같은 경우는 더 많았고 한데도 유독 위메이드만 가지고 이렇게 좀 지적을 하면서 다른 게임사들은 얘기가 나오지 않았어요. 얘기가 전혀 그 넷마블도 이렇게 얘기가 나오지 않다가 추후에 이제 김남국 위원이 마블엑스를 거래를 했다는 게 알려지면서 그때 이름이 좀 나왔고, 그전에는 위메이드 위믹스 나쁜 코인, 뭐 나쁜 회사 로비했다 이러면서 이렇게 좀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만들어갔죠. 그러니까 그때 P2E 뭐 만약에 이렇게 법안이 통과되고 뭐 그런 것들이 로비라고 한다면 뭐 그런 다른 업체들도 해당 사항이 있는 건데 유독 위메이드 가지고 했다. 네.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네. 특히 학회는 국회의원과 보좌진에 대한 전수조사를 통해서 전수조사를 해요. 이건 검찰도 검찰도 할 수 있나요? 전수조사를? 이걸 위믹스와 P2E 게임에 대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 공동체를 해체하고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위믹스를 가지고만 있어도 그 사람들은 이익 공동체고 법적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이거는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 뭐 글쎄요. 그러니까 위믹스 말고 다른 코인 가지고 있으면 괜찮고, 위믹스를 가지고만 있어도 그 사람들은 다 이 공동체고 뭐 이렇게 그 확증한다는 것 자체가 네, 말이 안 되고, 그래서 이에 대해서 위믹스 마블엑스 측은 물론 성명서에 언급된 이용호 의원까지 반박하고 나섰다. 이용호 의원은 즉각 게임학회는 내가 지난해 국감에서 문체부 장관에게 P2E 게임을 제한적으로 허용했으면 한다라고 질의한 것을 인용해서 업체와 국회 간의 이익 공동체라고 있는 것처럼 터무니없는 주장을 했다고 비판하고 명예훼손을 고소할 뜻을 알렸다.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은 그런 거를 할 수가 있죠. 제의를 할 수가 있고. 네. 그러니까 국내 업계, 그런 게임 업계나 이런 거, 국내 상황, 해외는 다 되고 국내는 안 되는 상황, 뭐 이런 거를 봤을 때는 뭐 국회의원이 할 수도 있죠. 그런 이야기를 제한적으로 풀면은 어쨌든 그 산업에 활기가 도는 거고 일자리가 생기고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비리인 것처럼 몰았고, 마블엑스 측은 12일 김남국 의원을 포함해서 어느 누구에게도 사전 정보를 제공한 사실이 없고 2022년 1월 1분기에 마블엑스의 상장 계획을 공지했기 때문에 22년 4월 무렵에는 이미 시장에 널리 알려져 있었다고 의혹을 일축했다. 위믹스도 허위 사실이라면 맞섰다. 위믹스는 15일 당사 위메이드가 국회의원에게 위믹스를 불법적으로 지원하거나 투자 관련 내부 정보를 제공했던 취지의 보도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당사는 가짜뉴스를 생산 유포하는 행위에 엄정 대처하고 민형사상의 모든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이 국회 로비설이 어떻게 보면 가장 치명적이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근거가 없었고, 근거는 그 김남국 의원이 위믹스를 대량으로 가지고 있었다. 네, 그 사실에 기인한 거기, 그거 하나 가지고 이렇게 끌고 온 거기 때문에, 네, 그 주장 자체가 문제가 있었고, 추후에 밝혀지는 거 보니까 위믹스 말고도 엄청 많은 토큰과 코인을 거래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사람 거기도 다 그건 뭐, 근데 그런 건 언급이 안 되고 이제 위믹스, 위메이드만 가지고 했다는 거, 그게 문제다. 네, 하필 신작 분위기 좋을 때, 네, 김남국 코인게이트에 골치 아픈 위메이드. 그렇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 뭐 올라서 7만원, 8만원 가도 시원찮은데, 오히려 이제 그 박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위믹스를 가지고 있다는 게 뭐 그 범죄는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국회의원 신분에서 엄청나게 많이 가졌기 때문에 기존에 신고된 재산보다 훨씬 많은 양으로 가졌기 때문에 이런 의혹이 나오고 자금의 출처가 어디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고 또 윤리적인 문제들, 뭐 그 일해야 되는 시간에 코인을 매매했다 뭐 이런 거, 그런 것부터 해서 뭐 돈이 없는 그런 행동을 취했다, 뭐 빈자 코스프레를 했다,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네, 그런 걸 했는데, 그런 거에서 이제 비난을 받는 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이제 위믹스를 보유했다고 해서 그게 범죄 행위는 아닌데, 네, 사실은. 그래서 네, 신작 나이트크로우 흥행하는 시점에서 논란이 터진 것도 뼈아프다. 위메이드가 새로 낸 모바일 게임 나이트크로우는 애플과 구글 스토어에서 매출 1위를 차지하며 승승장구하고 있는데, 이런 위믹스 논란에 묻히면서 네, 주가나 위믹스나, 특히 이제 위믹스 가격이 엄청 많이 떨어졌죠. 그 전에는 한 1,700원 그 정도 네, 선이었는데 800원까지 한 일주일 조금 한 9일 만에 반토막 이상 났기 때문에 위믹스가 엄청나게 컸고, 그리고 위메이드도 이제 그 박스권, 그 6만원 그 박스권을 뚫고 이렇게 좀 뭔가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수 있었는데, 지금 박스권 하단을 뚫을 듯한 네, 그런 시점에 와 있기 때문에 네, 위믹스, 위메이드 모두 이렇게 엄청난 피해를 많이 봤다. 다음. 코인 논란 김남국 민주당 탈당, 무소속으로 진실을 규명하겠다. 그래서 예상대로 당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민주당은 이 뭐 그 전에 사건도 있었는데 그거보다 이 코인 이 게이트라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코인 사태, 이게 더 타격이 컸다. 특히 젊은 층에서 지지율 이탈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민주당 입장에서 부담이 됐고, 그래서 탈당하는 쪽으로 갔고, 그리고 김남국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지적하는 거는 그전에는 이제 민주당에서 어떤 코인을 팔아라, 그리고 진상조사하면서 모든 걸 밝히고 코인을 팔아라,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 민주당 탈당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래에 대해서 밝힐 것도 없고 사실은, 그리고 뭐 코인을 팔아라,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걸 받아들이는 것처럼 얘기했습니다만 그게 또 팔 수가 없잖아요. 네, 또 그 코인 그 홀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것 안 팔기 위해서 뭔가 네, 그렇기 위해서 나왔다. 그래서 서로에게 좀 맞는 선택을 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고발을 했답니다. 고발을 했고, 네, 그 다음에 그 9시, 네, 그 정도에 저녁 9시 밤, 검찰 김남국 코인 의혹 빗썸하고 업비트하고 카카오를 압수수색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위메이드가 안 들어간 거는 참 다행인데, 어쨌든 그 지난 일주일간 어쨌든 김남국 그 국회의원이 뭐 코인을 처음에 이제 위믹스 60억으로 나왔는데, 추후에 이제 뭔가 그 지갑으로 추정되는 것들, 그리고 그 김남국 본인이 조금 밝힌 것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확장되면서 뭐 어떤 거가 거래를 했고, 뭐 손해를 받고 이익을 받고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결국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앞에서 밝혔던 게 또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지고, 계속 그렇게 뭐 어떤 거래했던 내역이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추측이 무성해지면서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의혹들도 나왔고, 그런 식이 된 건데, 어쨌든 지금 빗썸하고 업비트 압수수색 했으니까 그 김남국 의원의 거래 내역은 완전히 밝혀지겠죠. 그 거래소 내에서의 거래는. 그러니까 그럼 어떤 코인을 몇 시에 샀고 어떻게 팔았고 이게 얼마에 팔았고 이런 것들이 쭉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래 내역으로 밝혀지는 어떤 그 전에 노이즈들은 좀 사그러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위믹스도 좀 오해에서 벗어나지 않을까, 네. 그런 걸 좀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네, 단독 네, 김남국 비트토렌트 등 투자 40억, 한때 100억대를 찍었다. 그래서 지금 뭐 그전에도 비트토렌트 얘기가 나왔는데 그때는 뭐 10억대다 그랬는데, 네, 나중에 최대 100억대까지 늘어났다고 소명을 파악했는데 이제 그게 비트토렌트다. 네, 초기 투자금 10억을 네, 40억으로 불렸다. 그래서 뭐 그전에도 나왔지만은 비트토렌트를 통해서 초기에 수익을 많이 받고 그걸 통해서 여러 코인을 옮겨 다니면서 저 100억대까지 간 게 아닌가. 그래서 처음에 이제 위믹스 그 이슈가 나왔을 때는 김남국 의원이 뭐 엄청 저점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에서 이제 위믹스를 뭐 80만 개를 사가지고 그 고점까지 끌고 가서 막대한 이익을 거둔 거 아니냐. 그럼 그게 가능하려면 뭐 위메이드가 정보를 줬거나 뭐 코인을 무상으로 줬거나 그런 거 아니겠냐. 뭐 이런 식으로의 그 억측이 있었는데 거기 그런 과정이 이제 곧 무너지는 거죠. 비트토렌트로 돈을 벌었다고 하니까. 네, 그런 뉴스고.
그래서 뭐 저 뉴스 하기 싫지만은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네요. 그리고 네, 다음 네, 위메이드 나이트크로우 흥행 장기화 7일째 매출 1위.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나이트크로우가 여전히 흥행을 하고 있고 매출 1위를 찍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1위예요. 네, 구글 매출 1위 나이트크로우, 앱스토어 매출 1위 나이트크로우. 네, 새로 고침해도 네, 여전히 나이트크로우가 1위입니다. 그런데 전혀 이제 위믹스하고 위메이드가 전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다. 그래서 이런 게 좀 이 이슈가 좀 빨리 잦아들고 제자리를 좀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위메이드 플레이 7년 연속 ISMS 정보보호관리체제 인증을 획득했답니다. 뭐 믿어도 된다 이거겠죠? 믿어도 된다 뭐 그런 식인 내용인 것 같은데, 또 안정성을 확보했다 뭐 그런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위메이드 플레이가 워낙에 지금 주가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위메이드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최저점 이렇게 지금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뭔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위메이드 플레이 가지고 계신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위메이드 처음에 이제 위메이드나 위믹스 투자하셨다가 위메이드 플레이 뭐 이런 것도 뭐 애니팡도 많이 해보셨고 뭐 그런 경험에, 그리고 이제 블록체인으로 갔을 때 좀 위메이드 플레이 게임이 잘 될 것 같다 그런 생각 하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 투자하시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워낙에 좀 뭔가 저조하고 잘 안 되고 있고 안 풀리고 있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트크로우가 흥행하고 있고 뭐 이렇게 가고 있지만은 위메이드 플레이는 뭔가 그런 소식을 못 보여주고 있어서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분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위메이드 플레이. 다음, 이거 위메이드 플레이인데 이건 뭐 사랑의 열매에 성금을 전달했다는, 네. 경기 사랑의 열매 위메이드 플레이 스마일게이트 희망 스튜디오가 성금 전달받아. 그래서 원래 이제 전에 위메이드 플레이의 이제 대주주가 이제 스마일게이트인데 같이 했네요. 네, 스마일게이트하고 위메이드 플레이하고 같이 경기 사랑의 열매에 성금을 전달했다. 경계선 지능 청소년을 찾아가는 심리치료 사업에 지원한다. 그래서 좋은 일 하셨네요. 그래서 지금 아직 위메이드 플레이의 그 스마일게이트가 지분이 조금 남아있을 거예요. 다 100% 다 안 팔고. 뭐 그런 인연으로 같이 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좋은 일 하신 건 좋은데 어쨌든 좋은 결과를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김남국 코인 투자 논란, 왜 블록체인 게임사를 흔드는가? 그렇죠. 사실은 별개거든요. 그 코인 사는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법적으로 봤을 때 잘못된 건 아닌데, 물론 이제 국회의원이고 액수가 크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정황 상황 때문에 이렇게 비난받는 거 이해하는데, 코인 투자 자체가 뭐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그거 떼고 보면, 윤리와 정치적인 거 떼고 보면은, 그러니까 그 코인을 샀다고 해서 이 블록체인 게임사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엮어서 이야기한 게 뭐 잘못됐다. 네. 그리고 수차례 룰을 만들자고 했는데 정작 외면한 건 정치권이고, 그래서 그 룰에 대해서 룰을 만들자, 코인에 대한 법을 만들고 뭐 이 P2E 게임에 대한 어떤 부분적인 허용이라도 좀 해달라, 숨통이라도 틔워달라, 이렇게 얘기한 거를 뭐 그 국회 로비설로 만들어가지고 범죄자 취급을 해버리니까 그거 자체도 부당하고, 블록체인 게임이 도박, 네, 웹3 선두주자로 각광. 네, 그래서 근데 지금 이번에 코인 이 사태를 겪어보니까 뭐라고 할까요? 그 코인 자체를 인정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어떤 불법 도박식으로 <laughs> 보시는 것 같고, 코인 매매 자체를 거기에 이제 P2E 게임이라고 하니까 뭐 그런 것들이 연결되면서 뭐 진짜 카지노 그것처럼 룰렛 해가지고 그 뭐 과거 바다 이야기 그것처럼 그렇게 동일시 해버리니까 말이 안 통하지 않나. 그러니까 코인 자체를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네. 뭐 연령대 높으신 분들도 그런데 지금 젊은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뉴스를 보고 밑에 댓글이나 뭐 이런 거 보니까 정말 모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정치 진영 논리로 뭐 쓰신 분들이 많겠지만은 실제로 뭐 그런 다른 커뮤니티 가서 글을 보면 진짜 무지하다는 게 느껴져요. 뭐 저도 잘 알지 못하지만 기본적인 게 그걸 모르고 막 그런 식으로 그냥 분위기 따라서 막 그렇게 쓰는 게 보이니까, 네. 네, 그런 것들 지적한 뉴스다. 다음, 김남국발 가짜뉴스 누가 책임지나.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가짜뉴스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해주신 걸로 생각을 하고 읽었는데, 읽어보니까 어떤 언론 그 지적보다는 이제 김남국 그 국회의원이 사실을 말하지 않고 계속 말을 바꿔가면서 이 혼란을 키웠다, 그런 거를 좀 지적을 하셨어요. 뭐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네. 근데 뭐 김남국 개인 입장에서는 뭐 모든 걸 다 깔 수가 없었겠죠. 뭐 그 어떻게 보면 검찰 조사도 받아야 되고 하는데 어떤 정보를 공개하면은 본인의 지갑이 노출되고 뭐 그런 거에 의해서 했겠지만은 어쨌든, 네. 우리 입장에선 그 언론 입장에서 그렇다는 거죠. 네, 다음. 김남국 사태 휘청, P2E 산업 가이드라인 시급하다. 근데 지금 뭐 가이드라인 나오겠어요? 말만 꺼내도 지금 뭐 다 그 범죄자 취급하는데. 네. 테라 사태발 침체기 겪은 가상자산, 잇따라 터진 악재로 이미지 타격이고, P2E 게임 시장 위축 우려 목소리. 위축될 게 없습니다. 국내에서 뭐 할 게 없어서. 국내에서 뭔가 조금 그래도 열릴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이번에 너무 이게 이미지가 안 좋아지는 바람에 그 P2E란 말을 꺼낼 수조차 없게 돼버렸어요. 네. 그래서 뭐 지금은 가이드라인 뭐 이런 게 얘기할 게 아니고, 네. 그래서 그런 거에 의해서 위믹스, 마브렉스 뭐 가격 많이 빠졌죠. 그리고 해당 업체는 정보 제공 원장이 없고, 이미지 타격에 P2E 산업 위축 우려. 그래서 글쎄요, 뭐 지금 국내에서 뭘 하긴 어려운 것 같고, 그냥 해외에서 큰 성공을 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 안 되다가 금메달 따고 이러면은 그때 막 난리 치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좀 가야 되지 않을까. 김연아도 그전에는 뭐 이렇게 그랬다가 1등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좀 조명을 받으면서 이제 올림픽 나가서 세계 선수권에서 1등하고 뭐 이러다가 결국 이제 올림픽 가서 금메달 따니까는 이제 끝났잖아요. 그런 걸로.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laughs> 가야 되지 않을까. 김연아 전략. 그런 식으로 가야지. 우리나라는 그렇게 해야지 뭔가 좀 대접을 받을 수가 있다. 네. 다음, 네, 다음은 뭐 다 끝났고, 네, 이거 지금 나이트크로우, 제가 이거 스트리머 그거 하고 있는데 지금 시드 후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지금 쿠폰을 제가 2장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이라도 해주시면은 일단 쿠폰 한 장 드리고, 그 구성은 5만 골드하고 무슨 물약이에요. 무슨 물약이고, 그 다음에 이제 100시드 이상 후원해 주시면은 제가 두 번째 코인도 드립니다. 그건 구성은 10만 골드하고 성장의 비약, 이거 경험치 올라가게 해주는 그 물약이 포함된 그런 쿠폰을 제가 두 장 가지고 있으니까요. 조금 지원해 주시면은 제가 쿠폰을 드리면서 나이트크로우 게임을 하면서 이제 나이트크로우를 더 키우면서, 나이트크로우가 잘 돼야지 또 위메이드가 잘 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밑에다가 댓글에도 주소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 그래서 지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저 쿠폰이 제가 1쿠폰은 96장 남았고요. 2쿠폰은 98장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원해 주시면은 다 쿠폰은 다 돌아간다. 네. 요 정도 하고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위메이드 이렇게 다 약세였는데 어쨌든 지금 좀 많이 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압수수색도 하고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번 주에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구체적 사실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나오면은 지금 계속 손해를 봤던 이제 위메이드 위믹스 그 가격 하락이 좀 멈추지 않을까. 그러니까 진실이 나와야 뭔가 좀 되지 않을까. 근데 압수수색 했다니까 좀 저는 괜찮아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